큐. 오케이. 네, 2편 40. 2, 네. 큐. 다시 한번. 오케이, 한 번 더. 좋아요. 더. 1, 2, 3. Yeah. 1, 2, 3. Thank you. You. 머리춤에. 네. 하나, 둘, 셋. 좋아요. 좋습니다. 정면. 몸을 좀 더 붙여볼게요. 오케이. 표정도 자신감 넘치게. 그렇지. 네. 치즈. 오케이. 시선 이렇게 멀리 한번 바라볼게요. 하나, 둘, 셋.
계속 애들 항상 보고 있어서 예, 심적으로나 뭐 또 운동할 때도 많이 힘이 되고 애들이 또 많이 커서 예, 이제 말귀나 뭐 이런 것도 다 잘 알아듣고 그래서 또 더 많이 귀여워진 것 같습니다. 이제 벌써 시즌이 다 왔구나 이제 느낌도 들고, 근데 사진 찍는 건 언제나 어색한 것 같아요. <laughs>
일단 재밌긴 한데 NG를 많이 내가지고 그게 좀 힘들고, 그래도 뭐 저 나중에 사진이랑 영상 나오는 거니까 좀 열심히 찍었습니다. <laughs>
조금 쑥스럽긴 하지만 또 재밌기도 하고, 네, 진짜 이런 거 찍으면서 점점 더 시즌이 다가오는 거를 와닿는 것 같고 기분은 좋아요. <laughs>
안 다치고 잘해서 <laughs> 예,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예, 노력하겠습니다.
응원 많이 해주신 거에 기대와 보답, 저희가 경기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.
무엇보다 안 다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그리고 팀이 우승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는 게 목표고.
꼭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플레이오프에 꼭 올라갈 수 있도록 하고 싶고,
응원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, 그리고 또 안양 팬 여러분들 경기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좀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